안녕하세요, 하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사 구십구부터 체력별로 사냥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지금까지는 튜토리얼에 불과했죠. 바람의 나라는 지금부터 시작이고 전사에 대한 조롱과 멸시는 거망이 되기까지 계속될 겁니다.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영상을 올린 날을 기준으로 삼 주 전만 해도 서버렉이니 이 인 이상 파티 사냥 페널티니 초당 삼 틱 룰이니 사냥 경험치도 적어 도사들 혼마술도 안 걸려, 정말 사냥하기에 부적합한 상황들이 많아서 사냥보다 흉가 왕퀘스트가 두 배 정도 경험치를 많이 먹었죠. 왕퀘스트가 좋은데 전사들은 또 출두가 없어요. 그래서 왕퀘스트를 못해. 도사들은 맨날 출캐 있는 도적 구한다고 전사를 안 구해. 그래서 진짜 맨날 하루하루를 조롱과 멸시 속에 살면서 도사도 못 구해서 사냥을 못 갔죠. 그쵸? 그래도 지금은 이런 것들이 많이 개선됐죠. 아, 물론 그때는 호박 알러지 있는 격수 구합니다. 이런 건 없었죠. 왜? 다 왕퀘스트 하러 가야 되니까. 여튼 지금은 이 인 사냥 버프, 초당 오틱 룰, 즉시 이동, 부드러운 이동, 렉도 개선하고 이런 버프들 때문에 시간당 사냥 경험치가 과장 덧붙여서 두 배보다 더 늘어났으니까 전사분들은 힘내시고 도사 구해서 사냥 잘 가보세요. 참고로 이런 이유 때문에 이제는 사냥 속도보다 흉가를 구하고 도사를 구하는 게 문제가 된 것은 안 비밀. 일단 사냥터로 가장 좋은 것은 흉가고 그 다음은 세작입니다. 흉가몹은 혼마술을 걸고 데미지 육만 정도 줘야 돼요. 세작도 육만에서 육만 이천 정도 줘야 되고요. 참고로 건곤은 현재 체력 백 퍼센트 데미지고 이론상 건곤으로만 잡으려면 체력이 최소 사만이 소모됩니다. 또한 이론상 동기로만 잡으려면 체력이 삼만이 소모됩니다. 그래서 건곤 사냥보다 동기여진 사냥이 사냥면에서 훨씬 더 빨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 기억상 옛날에는 죽으면 아이템이 벗겨지면서 아이템도 떨구고 내구도도 떨구고 깨지는 아이템도 있고 경험치도 오 퍼센트 정도 떨어뜨려서 리스크가 너무 큰 동기여진을 쓰지 않았는데 지금은 어떤 페널티도 없죠.
그래서 과거보다 동기여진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사냥하실 때 체력바를 주기적으로 보시면서 하는 게 팁입니다. 현재 체력이 몇인지, 지금 체력에 어떤 스킬을 쓰면 잡는지 계산해가면서 스킬을 사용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체력이 칠만인데 여기서 동기여진을 쓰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이러면 도사 도망갑니다. 자, 흉가 몬스터가 혼마술이 걸려있을 경우 내 현재 체력 육만, 걸려있지 않은 경우 체력이 십일만 오천으로 계산해서 잡으시면 됩니다. 만약 내가 건곤을 사용할 건데 현재 체력 삼만일 경우 육만 나누기 삼만은 두 방, 이런 식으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동기여진 같은 경우에는 삼만에 한 방이 나오니까 삼만 나누기 삼만은 한 방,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지존을 처음 찍게 되면 영혼사에서 경험치를 팔게 되는데 경팔 없이 그냥 올렸을 경우에는 이만 천 정도, 경팔했을 때는 이만 사천 정도 됩니다. 흉가에서 몬스터에 둘러싸였을 때는 건곤 세 방을 때려서 잡거나 건곤 한 방, 동기여진 한 방으로 잡는 게 좋습니다.
체력이 삼만이 되면
동기여진 한 방이 나오는데 이제는 스케이트 타듯이 컨트롤하면서 혼마술 확인하고 동기여진을 날려줍시다. 참고로 삼만에서 삼만 천 사이 한 방이 나옵니다. 참고하세요. 사실 사용하는 체력을 생각하면 동기여진으로 잡는 게 빠릅니다. 그래서 체력 삼만 오천 정도에서 마력을 오천 혹은 일만 정도 찍어주시거나, 아 아니다, 나는 조금 느려도 필요도 없는 건곤사냥이 좋다 하면 그냥 체력을 올리시면 됩니다. 간혹 삼 점 오만에서 마력을 일만으로 올린 후에 체력을 고정하고 경험치만 올리시는 분이 계신데, 결국 도사님들은 격수 체력이 풀피든 풀피가 아니든 몬스터 앞에서는 계속 힐링 스킬을 사용해 주시기 때문에 굳이 경험치를 모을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또한 동기사냥을 잘하시는 분들이라면 체력이 높아져도 건곤대나이보다 동기여진 효율이 좋기 때문에 자기 체력바를 보면서 동기를 사용하실 겁니다. 이제 오만 오천이 되면 평타랑 섞어서 건곤대나이를 쓰면 한 방이 나옵니다. 여기서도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둘러싸이면 건곤대나이로 잡고, 그게 아니고 컨트롤이 가능한 포지션이다 하면 첫 방은 건곤대나이, 나머지는 동기여진. 느낌 알제? 이제는 전사 기준 육만 오천에서 칠만 정도 됐을 때부터는 도사분들이 체력 채워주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사냥 속도가 빨라지지는 않습니다. 참고하시고 승급하시거나 체력을 조금 더 올려서 승급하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매끄러운 시절이랑 다른 시절이 있었으니까 영상은 감안해 주시면서 보시면 됩니다.